<clears throat> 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, 시간이 남아, 뭐 음식이 남는다, 돈이 막 남아 돈다, 돈이 남아 돈다? 이런 표현들을 쓸 일이 있다면 남아돈다, 막 넘친다라는 표현을 우리는 쓰는데 스페인어로는 어떻게 쓰는지 한번 표현으로 볼게요. 자, 시간이 남는다. Me sobra tiempo. Me sobra tiempo. 여러분들 읽어볼까요? 자, 우리 바로 예문으로 넘어가서 어떻게 쓰면 되는지 좀 더 연습해 볼게요. 아마 감 잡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예문. Me sobra dinero. 한 번 더. Me sobra dinero. 자, 여러분들 읽어볼게요. 아, 어쩐지 좀 감이 오죠? Me sobra 하고 남아도는 거를 그 뒤에다가 갖다 붙이면 돼요. 기본적으로 sobrar 동사가 넘치다, 막 남다 이런 동사거든요. 근데 누구한테 남는 거예요? 나한테. 그러니까 me sobra 땡땡땡 이러면 나한테 뭐가 남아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. 뭐 여기다가 뭐 comida, 음식이 올 수도 있는 거고 모르겠어요. 되게 남아도는 거 다 싹 갖다 붙이면 되거든요, 여러분들. 대신에 다른 사람한테 이 이야기를 한다면 me 자리에는 뭐 te, le, nos, os, les 같은 간접 목적격 대명사가 오면 됩니다. 한번 좀 바꿔서 우리한테 시간이 남는다 써볼게요. Si nos sobra tiempo, salimos a pasear. Si nos sobra tiempo, salimos a pasear. 자, si 만약에 nos sobra tiempo, 우리한테 시간이 남아돈다면 salimos a pasear, 산책하러 나갈까? 이런 느낌이죠. Nos가 왔어요, 여러분들. 이제는 이 시간이 남아도는 대상이 우리인 거예요. Nos sobra tiempo. 잘 보셨나요? 저도 첫 번째 예문 me sobra dinero, 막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요. 그러기 쉽지 않죠? 자, 오늘의 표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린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날게요. Nos vemos. Chao, chao.